자, 이번엔 유닛 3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많이 봤던 어원, uni죠. One이란 뜻이었죠. 유니폼 할 때 하나의 형태, 유니폼 할 때. Unify 하면 fy가 우리 make의 뜻이었죠. 만들다, 동사와 접미사입니다. 하나로 만드니까 통일하다는 뜻이 되죠. 통일하다. Unique 하면 하나뿐인 거죠. 그래서 유일한. Union 하면 하나가 되는 거죠. 결합되는 거죠. 하나로 결합되는 거. 노동자를 하나로 결합시켜주는 노동조합 union. 자, fair 우리 다의어입니다. Fair play 박람회를 상당히 맑게 갠 날씨에 개최한다. 이런 뜻이죠. Fair play. Fair play는 공정한 플레이죠. 공정한 플레이. 공정한 플레이 박람회. 박람회는 전시회로 바꿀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형용사로 상당한입니다. 공정한 박람회 전시의 명사, 상당한, 맑게 갠 이런 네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확인합니다. 첫 번째 단어 verse. Verse, quote a verse. 무엇을 quote 인용하다. 벌써 짧은 시 운문 한 편을 다 썼니? 그렇죠? 시 운문이 짧으니까 빨리 쓸 수도 있겠죠. 시상만 떠오르면. 그래서 verse가 시 또는 시 한 편. 시처럼 운율을 가진 우리 형태의 글을 뭐라 그러니? 운문이라고 그러는데 운문. 그래서 운문, 시, 시 한 편 이런 뜻이죠. 자, 운문 속에 시가 있는 거죠. 운문이 좀 넓은 범위입니다. A verse, a verse. 그 다음 universe, universe. The history 역사죠. Of the universe. Universe의 역사. 자, uni가 하나였죠. Verse 시였습니다. 하나의 시로 뭘 표현한다? 우주를 표현한다. 우주란 공간은 도대체 캐도 캐도 다 알아낼 수가 없는 심오한 공간이죠. 그래서 그 신비로운 우주를 시로 표현합니다. 자, 하나의 시로 우주를 표현한다 해서 우주의 역사. 우주니까 전 세계를 다 통합하는 거죠. 전 세계의 역사, 우주 전 세계. Universe, universe. 그 다음 universal, universal desire. Universal한 desire. 어떤 욕구일까요? 자, universe가 전 세계죠. 전 세계 형용사 접미사 al이 붙어서 통용되는, 전 세계에 통용되니까 어디든지 다 통용되는 보편적인, 보편적인 또 말 그대로 뭐 전 세계의, 우주의 이런 뜻이 되겠죠. 보편적인 universal, universal, universal. 그 다음에 fare. 자, 드디어 아니 아직은 나오지 않았네. Fare. 자, fare는 택시 fare. 택시 요금을 택시 fare. Double fare하면 왕복 요금이 되겠네. 왕복 요금. Fare, fare. 자, 그 다음에 farewell.
Farewell party. Farewell은 요금을 낸 후 잘 가라고 작별 인사하는 거죠. 택시 타고 여러분이 요금 내고 기사분한테 안녕하고 잘 가라고 작별 인사하는 겁니다. Farewell. 그래서 작별 인사죠. 작별 파티 또는 작별 인사 파티. 그래서 작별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면 작별 인사 파티. Farewell party. Farewell, farewell. 그 다음 드디어 나왔네요. 자, 네 개. Fair, fair chance. 자, fair play 박람회를 상당히 맑게 갠 날씨에 개최. 그래서 fair 공정한 박람회 전시회 상당한 맑게 갠 네 가지 의미를 보게 될 거고, 첫 번째 뜻으로 fair chance 공정한 기회. Fair, fair. 두 번째 fair입니다. Local fair, 지역의 fair. 자, fair play 박람회 전시회를 할 때 이번에는 박람회가 되겠네. 그죠? 박람회 뭐 전시회 됐죠? Fair, fair. 자, 세 번째 fair입니다. Fair number of people. Fair한 수의 사람들. 자, fair play 박람회를 상당히 맑게 갠 날씨에서 상당한 수의 사람들. Fair, fair. Fair 이제 마지막이죠. Fair. Fair weather. 어떤 날씨일까요? Fair play 박람회를 상당히 맑게 갠 날씨. 그래서 맑게 갠 날씨. Fair, fair, fair. 자, 마지막 fairy. Fairy tale books. 이야기책인데 fairy가 나오는 이야기책, 동화책이라고 하죠. 자, fairy, fairy, 빼어나고 어리어리한 요정. 요정은 그렇죠. 요정은 빼어나고 어리어리하죠. 그렇죠. 빼어나고 어리어리한 요정. Fairy 해서 요정이라는 뜻이죠. 자, 요정이 나오는 이야기책, 이게 바로 동화책이죠. Fairy, fairy 여기까지네요. 수고하셨습니다.